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말하는 자의 태도의 중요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에 벌써 칠월 마지막 주가 어, 되었습니다. 거리두기 사 단계가 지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확진자가 줄어들지 않는 것을 볼 때 어, 계속해서 이 비대면 예배가 길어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는 것처럼 팔월 팔일까지 일단 연장이 어, 된 것으로 발표가 되었고요. 어, 더 이상 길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대면이라는 어, 말도 안 되는 이 용어가 이제는 익숙해져 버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어서 마음이 좋지 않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자신의 어떤 큰 나무 꿈을 이야기해주고 그 난 뒤에 다니엘로 하여금 이 해석을 듣게 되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십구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얼마 동안 놀라 벙벙하며 마음이 번민하여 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을 인하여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가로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기를 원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 느부갓네살 왕의 꿈 이야기를 들은 다니엘이 얼마 동안 놀란 상태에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번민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하죠. 그가 마음이 번민했던 이유는 이 꿈의 해석을 하지 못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그 들은 꿈의 내용이 이 왕의 신변에 어, 있어서 큰 변고가 일어날 꿈이라는 것을 이 다니엘은 직감적으로 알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바로 알리지 못하고 이 번민하고 있을 그때 왕은 다니엘에게 번민하지 말고 어, 말하라 라고 권면하죠.
그러자 다니엘이 그 꿈의 내용이 어, 느부갓네살 왕의 대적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 꿈의 해몽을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다니엘의 태도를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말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은 이 진실된 것을 말해주는, 진실된 것을 전달해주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내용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이 왕좌에서부터 쫓겨나서 정신병자가 되어서 이제는 짐승처럼 풀을 먹으면서 이슬을 맞고 바깥에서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보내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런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왕에게 알려줄 때에 이 진실을 말해주는 것을 보게 되죠. 사실 이 다니엘이 이렇게 있는 그대로 진실을 말해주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당시 왕은 절대 주권을 가진 사람이었고 또 이 신하는 왕의 만수무강을 빌어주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형통함과 복을 빌어주어야 하는 것이 바로 신하의 역할임에도 불구하고 이 왕의 편에 서 있어야 하는 이 신하가 지금 무엇을 말해야 하는 상황입니까? 당신이 그 권좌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고 왕의 자리에서 쫓겨남을 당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바깥에서 이슬을 맞으면서 살게 될 것이라는, 미치광이가 되어서 이슬을 맞게 될 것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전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바로 다니엘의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을 진실하게 말한다라는 것은 어쩌면 왕의 분노를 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이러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 진실하게 말하는 것이 이 반역을 도모하고자 하는 어, 것이다라고 오해를 어, 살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이 꿈을 곧이곧대로 해석해서 말할 경우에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설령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 관용을 베풀어서 다니엘을 죽이지 않을지라도 이 느부갓네살 왕의 측근들이 어떻게 왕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어, 뭐 무엄하다 하면서 이 어려움에 처하게 될 수 있는, 위기에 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자신이 들었던 그 꿈의 내용에 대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자신이 알고 있는 그 내용을 진실하게 거짓 없이 다 전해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왕의 신하이기도 했지만은 동시에 더 크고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였다라는 사실이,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거짓을 고하지 아니하고 진실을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왕에게 그대로 전해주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다니엘의 모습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진실을 말해 주어야 합니다. 성도들의 입은 진실한 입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요즘 진실된 말보다 꾸며낸 말들을 더 많이 하고 또 거짓을 도모하는 경우가 우리의 삶에 많이 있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거짓을 말하고 진실을 밝히지 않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진실을 덮는 것을 보게 되죠. 거짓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진실을 말하는 자리에 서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실을 거짓으로 말하거나 또 거짓을 진실로 바꾸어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진실을 알면서도 침묵하는 것 역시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진실은 절대로 거짓으로 바꾸어서도 안 되고 또한 그것을 감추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거짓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그 거짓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잠시 잠깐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거짓을 말하게 된다면, 진실을 감추게 된다면 결국 그 거짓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진실을 말하고 그 진실을 말한 것 때문에 그 결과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진실을 선택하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아멘.
여호와의 장막에 거할 자 누구뇨? 라고 말씀하죠. 누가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있습니까? 정직하게 말하는 자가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공의를 일삼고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자가 이 주님의 성산에, 교회에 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잠언 십이 장 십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눈 깜짝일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진실한 입술이 영원히 보존이 되지만은 이 거짓을 말하는 자들은 어떻다고 말씀합니까? 이 거짓 혀는 눈 깜짝일 동안 아주 순간만 존재할 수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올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성도로서 진실한 말을 전하는 성도들이 되기로 결단하시고 거짓 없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거짓을 말하는 우리가 아니라 정말 진실을 말해주고 그 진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는 다니엘의 태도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니엘은 왕의 꿈에 대해서 이 엄청난 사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거짓을 보태지 아니하고 진실하게 모든 것을 다 얘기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좋은 해석이라면 기쁨으로 말할 수 있는데 이 좋지 않은 해석을 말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진실하게 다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니엘이 진실을 말했지만은 함부로 말하지 않았다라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을 배려해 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진실은 말하긴 했지만 진실을 말하면서 마음껏 마음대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듣는 사람을 배려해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이. 먼저 왕에게 말을 건넬 때 그 꿈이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기를 원하고 또 그 해석이 왕의 대적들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말씀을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지 않은 해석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왕에게 임하기보다는 사실 왕의 대적에게 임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어떤 바램을 이 마음에 담아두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죠.
뿐만 아니라 꿈에 대한 해석을 다 마친 이후에는 이 왕에게 아주 왕을 위해서 진심 어린 조언을 또 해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다니엘은 진실을 말하면서 또 그가 얼마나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고 또 상대방을 얼마나 배려하면서 말을 전했는지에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느부갓네살 왕이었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아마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온 세상을 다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리에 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쫓겨나는 것도 황당한 일인데 그 이슬을 맞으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야 한다라는 그 이야기를 듣는데 그것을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런 상황이라고 하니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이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충격을 받을 느부갓네살 왕을 배려하면서 이 다니엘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도들 역시 말을 할 때에 이 다니엘과 같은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아무리 진실한 말이라 할지라도 듣는 사람을 배려하지 못하고 조심스럽게 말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이 말하는 사람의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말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자 하는 말이 진실되고 전혀 거짓이 없을지라도 너무나 정말 하고 싶은 말일지라도 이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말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말이나 뱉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믿음 생활을 오래 하고 인격을 갖추셨다고 하는 분들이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그냥 내뱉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같은 말이라도 아 다르고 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론적으로 누구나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론적인 것은 다 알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서 말을 할 때에는 어떤 배려가 없이 그냥 뱉고 싶은 말을 그냥 뱉어버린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말을 하는 사람의 태도나 듣는 사람의 어떤 기, 기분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그냥 말을 던져버린다라는 거죠.
여러분, 같은 말이라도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상대방이 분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는 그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는 상당히 신중하게 말을 해야 되고 단어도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단어를 선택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듣는 사람의 기분을 고려해주고 또 상대방을 배려해서 말을 가려서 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들어서 만약에 좋지 않을 말이고 들어서 정말 마이너스가 될 말이라면 차라리 진실된 말이라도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나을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잠언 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잠언 십오 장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아멘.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지만은 반대로 과격한 말, 마음대로 하는 말은 노를 격동시킨다, 분노를 일으킨다라고 말씀하죠. 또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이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금자, 뭐, 은쟁반의 금사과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적합하고 아름다운 말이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언제나 진실을 말하고 진리를 증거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진리를 전할지라도 상대방이 어, 들을 때에 어려운 말이나 힘든 말이라면, 듣기 거북한 말이라면 우리는 상대를 배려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배려 없이 함부로 내뱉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옳은 진리의 말씀일지라도 듣는 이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을 닫게 하고 마음이 다쳐서 깊은 상처를 받게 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떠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믿지 않는 분들에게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라고 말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말을 해버리면 지옥 간다고 한다는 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냥 서슴없이 뱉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진리를 외치고 진실을 말한다고 한들 말하지 않음만 못한 말이라면 차라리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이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비록 우리가 진리를 말하고 진실을 말한다고 할지라도 그 말을 듣는 사람을 배려해주고 우리가 말을 할 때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을 건네야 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말이 진리이고 진실이 담겨 있다면 그만큼 우리가 신중하고 또 배려하고 그 말을 통해서 덕을 끼치고 유익한 말을 하고 생명을 살리는 그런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이 마음속에 배려하고 또 말을 할 때 조심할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꿈의 내용의 해석은 계속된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전했기 때문에 그 꿈의 해석의 내용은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그런즉 왕이여, 나의 가난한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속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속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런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 어디에서부터 왔고 그 목적이 어디 있는지에 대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야기해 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증오하셔서 이러한 고통과 고난을 주신 것이 아니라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이 왕을 징계하셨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 목적은 바로 교만한 왕으로 하여금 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진정한 통치자인지 깨닫게 하시고 겸손한 태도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 고난과 이 어려움이 이 왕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바로 다니엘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다니엘은 이 세상을 진정으로 통치하시는 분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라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 왕이 그 사실을 깨닫고 난 이후에 교만함을 버리고 그 죄를 회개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왕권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를 어, 왕위를 견고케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조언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야 할 것을 다니엘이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죄를 회개하고 교만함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결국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원래 자리로 다 돌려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 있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에게 평안할 수 있도록 오랫동안 평안함이 지속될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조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의 조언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나의 가난한 것을 받으시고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즉 자신이 아뢰고 있는 것을 받아들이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아뢰고 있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자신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실, 받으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평안함을 장구하도록, 평안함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전제 조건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평안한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안전을 보장받게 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아멘. 그래서 오직 나를 듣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안연하게 살고 편안하게 살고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이 지속될 것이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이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삶을 살게 될 때 결국 우리의 삶에는 평안함이 깃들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여러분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지속적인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속하라 라고 이렇게 다니엘이 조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기서 죄를 속한다라는 것은 죄를 끊어버리다, 죄를 중지시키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오랫동안 평안을 누리기 원한다면 적극적으로 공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고 죄의 삶을 그 즉시로 끊어버리는 그 자리에서 죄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게 되면 우리의 삶의 평안도 역시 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속적인 평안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공의를 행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시고 우리가 가진 죄의 모양이라도 다 버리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장구한 평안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다니엘이 마지막으로 조언한 것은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라 라고 이렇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좀 더 그 의미를 확대 해석을 해보게 되면 사회적인 약자들을 통칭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곤고하고 열악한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평안함을 상실한 자들을 돌아보라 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 자들을 돌아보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자들과 함께 평안을 나눌 것을 다니엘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가난한 자, 또 연약한 자, 또 소외된 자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향해서 긍휼을 베푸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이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코로나로 인해서 평안함을 잃고 두려움으로 또 답답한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사업장을 하시는 분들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어려운 시간을 오랫동안 보내오셨고 힘든 시간을 지금도 보내고 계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을 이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구하고 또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을 돌아보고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손 붙들어주는 그런 성도들의 모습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고 연약한 분들을 여러분 돌아보시고 그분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또 긍휼을 베풀어 줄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진실한 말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려움이 닥쳐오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거짓을 말하는 성도가 아니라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아무리 진실된 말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함부로 말을 하거나 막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고 말을 할 때에 그 단어를 잘 선택해서 상대방의 기분을 나쁘지 않도록 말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랫동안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요. 이 다니엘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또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끊어버리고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면서 긍휼히 여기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에게 참 평안이 임하게 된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